일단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에 관한 문제인데 지수함수하고 풀이가 똑같아. 로그 함수에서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는 풀이가 세 가지가 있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완전 제곱식이야. 시험 문제는 얘가 제일 잘 나와. 완전 제곱식으로 문제를 푼다는 얘기는 얘를 2차식으로 바꿀 수 있다는 그런 얘기지, 그치? 두 번째로 많이 쓰는 게 산술기하평균이야. 산술기하평균 같은 경우에는 무슨 조건이 있어야 돼? 그렇지, 양수 조건이랑 그 다음에 역수 관계가 보이면 산수기하 평균일 가능성이 높대 있지, 그치? 산수 평균이 얘지, 얘. 그 다음에 기하 평균이 얘고, 얘가 얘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 이용하는 거. 자, 세 번째는 로그 함수 그래프가 요렇게 됐던 거 기억나? 언제? A가 1보다 크다 일 때. 자, 요렇게 됐던 것도 기억나? 언제? Y는 로그 AX 그래프가 0에서 1 사이일 때. 그러면 봐봐. 범위가 이렇게 정해져 있을 때 이 값이 제일 낮고 이 값이 제일 높지. A가 1보다 크면 범위가 만약 이렇게 정해져 있으면 이 값이 제일 낮고 이 값이 제일 높지. 그래서 양끝값에서 최대 최소를 가진다는 거. 양끝값. 요게 시험 문제 주로 나오고 순서는 자, 처음에 유형 31번 얘에 관한 내용이지. 양끝값에서 최대 최소를 가진다는 그런 내용이야. 자, 그래서 162번 문제를 보면 자, x의 범위가 1에서 3까지래. 이제 정의하기 그렇고, 자, y는 로그 3에 x 더하기 2 빼기 2. 굉장히 간단한 식이지, 그치? 그래서 얘가 1보다 크기 때문에 1보다 크지, 얘가? 요런 그래프거든? 그 양끝값에서 가지는데 x가 크면 최대, x가 작으면 최소가 돼. 0에서 1 사이일 때는 오히려 x값이 크면 제일 작아, 최소. X값이 작아야지 최대가 돼. 근데 이게 1보다 크기 때문에 x값 큰 3을 넣었을 때가 최대가 돼. 그래서 x에다 3을 넣으면 요게 최대가 되고, 최대값 이게 뭐가 된다? 이게 large m이 되고, 최소값은 1을 넣은 거, 1을 넣으면 이렇게 되나? 요게 최소값이 되겠네. 그래서 문제는 뭔가 하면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곱해래. 그럼 최대값을 로그 3의 5에 빼기 2고, 요게 1이니까 1 빼기 2는 마이너스 1이다. 최소값은, 그치? 요거 계산하면 답이겠네. 그래서 요래 곱하면 2고, 요래 곱하면 마이너스 로그 3의 5가 답이겠네. 답이 없어? 왜 없어?
아, 쏘리 쏘리. 곱하는 게 아니고 더하는 거구나. 미안해. 두 개 더하래. 어쩐지 답이 없댔어. 더하면 로그 3의 5에 빼기 3이 정답이 되겠다. 그치? 정답은 5번.